금리가 오른 만큼 이자 부담이 많이 느껴지실 텐데 십이월 말까지 분양을 받으시는 분한테 이자를 내주신다는 거죠?
네. 그렇죠.
월세는 손님이 가져가고.
그렇죠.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있어요? 정말 이 시국이 아니면 나오지도 않았을 그럴 매물들인데. 안녕하세요. 프로하우스 이재훈입니다. 오늘은 구분상가 매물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아, 요즘 금리가 엄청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상가 투자에 많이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그런 이유로 이렇게 흔치 않은 상가 투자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는 병원 임차가 맞춰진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이 시국이 아니면 나오지도 않았을 그럴 매물들인데요. 금리가 오른 만큼 이자 부담이 많이 느껴지실 텐데 또 특별히 프로모션으로 이자를 전액 지원을 해준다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찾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구분상가는 어, 이 상가 건물, 주상복합 상가 건물에 있는 구분상가인데요. 앞쪽에 치과 들어와 있고 메디컬 의원으로 해서 소아청소년과, 뭐 내과, 피부과, 소아과 입점이 돼 있고요. 저쪽 끝에 아동심리 상담과가 들어와 있습니다. 건너편에는 혈액 투석실도 있고요. 어, 저쪽에 계시네. 안녕하세요, 팀장님.
아유, 안녕하세요. 이 추운데 어떤 일이세요?
여기 이자 지원이 빵빵하게 된다는 얘기를 듣고 급하게 찾아왔습니다.
네. 아, 그 소문이 거기까지 났어요?
네, 그럼요.
오, 며칠 전에 결정 난 건데.
어, 요즘같이 금리가 높을 때는 이자만 지원을 해줘도 <laughs> 엄청난 거거든요.
아, 극비였는데 거기까지 벌써 소문이 났군요.
그렇죠.
이 층을 저희가 병원으로 어, 실평수 기준으로 약 한 삼백오십 평 정도 돼요. 아동심리발달센터라는 뭐 내과, 소아과, 피부과, 치과, 그다음에 이제 인공신장하고 혈액투석실이 있어요.
지금 입점이 다 돼 있는 거죠?
네, 이 점은 다 돼 있어요. 어, 전면으로 보시면 일곱 칸인데요. 어, 아동심리 발달센터라고 요즘 조금 핫한 과예요. 청소년들 뭐 우울증이나 뭐 폭력적인 아이나 정신질환 있는 아이들을 상담하고 치료하는 건데요. 요즘 좀 핫합니다. 음, 저쪽이 어, 전면에 보이는 구분상가입니다. 올라가서 한번 보실래요?
네.
네.
어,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어, 편하죠.
편하네요.
아주 편하죠.
어, 농협은행이 있고요.
네, 갈산동에서 유일한 음, 은행이에요.
여기군요.
네, 이제 호수로는 이백십일 호부터 해서 쭉인데 일곱 칸이에요. 평수로는, 전용 평수로는 약 한 백 평 정도 되고요. 어, 한 칸에 보통 기준이 한 십삼 점 오 평 정도 돼요. 실평수 기준으로.
네.
네. 어, 금액은 삼억대 후반대인데 아까 전에 말씀하셨듯이 이자는 저희가 내고 월세는 고객님이 가져가시고 십이월 말까지 한정 프로모션입니다. 네.
십이월 말까지 분양을 받으시는 분한테 이자를 내주신다는 거죠?
네. 그렇죠.
월세는 손님이 가져가고.
그렇죠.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있어요? 임차 계약은 완료가 되어 있는 거죠?
네, 오 년 임차 계약이 완료됐습니다.
어, 그러면은 바로 이제 운영 시작하면은 네. 월 수익이 바로 들어오네요?
잔금 치르고 난 다음 날부터 어, 월세는 바로 지급이 됩니다.
어, 이자도 바로 지원되고.
그렇죠.
세상에 이럴 수가.
<laughs> 아, 회사에서 많은 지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개꿀인 거 아닌가요? 어, 그렇군요. 여기 지금 보니까 칸이 되게 많아요.
네. 네.
이게 전체가 다 이제 한 개의 과로 운영이 될 것 같은데 통으로 분양을 받아야 되는 건 아니죠?
어, 총, 그렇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뭐 두 칸, 세 칸도 받으실 수 있고요.
네.
어, 한 칸만 받으셔도 괜찮아요. 구분상가로 돼 있으니까.
한 칸씩.
네, 네.
음, 그렇게 되면은 더, 네.
부담도 없고요. 어, 보통 기준으로 했을 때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전용 면적이 십삼 점 오 평 정도 되거든요. 삼억대 후반이니까 부담도 크게 없으실 거예요.
그럼 이제 다른 과는 어떤 게 들어와 있는지 살짝 보러 가볼까요?
네. 네, 한번 가보실래요? 어, 어, 메디컬 센터 의원이라고 해가지고 피부과, 소아과, 내과가 들어와 있어요.
음, 종합의원이군요.
현재 여기는 운영을 하고 있, 네, 운영을 하고 있고요. 삼월 달에 개원한 치과가 운영은 지금 하고 계시고요. 여기가 전용으로 따지면 백이십 평 정도 돼요. 실평수가 혈액투석실, 인공신장실 이렇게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아, 이 안쪽이 이렇게.
다 보시면 돼요.
음.
좌우로요.
그럼 이쪽 칸도 칸칸이 분양이 가능한, 아.
분양이 가능해요. 예. 근데 아동심리도 좋지만 혈액투석의 장점은 제가 알기로는 이게 정부 지원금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시설이 들어가면은 최소 십 년 정도는 계약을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현재는 오 년 계약돼 있어요.
음, 현재 계약은 오 년인데 보통 이제 보통 한 십 년 정도를 운영을 하시니까, 어, 그럼 한 십 년 정도는 안정적인 수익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 네. 최소, 예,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에 이제, 이제 원장님들하고 저 얘기를 해보니까 혈액투석 같은 경우는 뭐 길게는 막 이십 년씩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더라고요.
음, 그렇군요.
예. 네.
십이월 말까지만 진행되는 프로모션이라고 하셨는데, 어, 진짜 파격적이네요.
네.
지금 금리가 미쳤는데 이 금리에 맞춰서 이자를 지원을 해준다는 거잖아요.
파격적이에요. 어, 제가 조금 오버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어, 그 미친 금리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 정도예요?
네.
<laughs> 진짜 파격적이네.
그 이유가 뭐 때문에 그러냐면 회사에서 많은 고심 끝에 굉장한 파격적인 조건을 걸었습니다.
네. 뭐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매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팀장님한테 바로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